봅시다. 오늘 그 다항식의 계산인데 첫 번째 시간이지. 다항식의 덧셈과 뺄셈인데, 뺄셈. 이게 별로 설명할 게 없지. 사실은 1학년 때 과정에서 1차식에 대한 덧셈과 뺄셈, 곱셈과 나눗셈 다 배웠잖아. 그지? 그런데 여기서는 이제 2차식이 하나 더 추가된다라는 건데, 우선은 여러분들 맨날 하던 대로 하면 돼. 첫 번째 뭐야? 괄호를 풀고, 그지? 괄호 풀기. 두 번째 뭐야? 그 다음에 괄호를 풀고 나면 동류항끼리 계산하기. 동류항이라고 얘기하는 건, 동류항끼리 계산한다는, 동류항이라고 하는 건 차수도 같아야 되고 문자도 같을 때에만 숫자, 즉 계수를 더하고 빼고 하면 된다라고 얘기하면 되는 거 알고 있잖아, 그지? 그럼 거기에 추가사항으로 될 수 있는 거 뭐 있어? 2차식이 하나 추가됐다라는 거, 즉 뭐 x의 제곱 더하기 2x의 제곱 이렇게 하면 얘는 동류항이잖아. 문자도 같고 차수도 같으니까 3x의 제곱입니다. 이런 식으로 문제 풀면 되는 거잖아. 또 분수식, 분수가 있어. 그럼 뭐 해야 돼? 분수식이다 라고 얘기하면 뭐 해야 돼? 통분해서 문제를 풀어야 된다라는 거. 어렸을 때부터 꾸준히 배워왔던 거잖아. 굳이 꼭 설명할 필요는 없다라고 하는 거지, 그지? 그래서 여러분들이 계산하는 원리인데, 우선은 다항식이라는 거, 괄호 풀 때 마이너스 있을 때 조심한다라는 거, 통분할 때 여러분들이 마이너스가 있으면 조심해야 된다라는 것만 확인하면 된단 말이야. 그래서 이거는 설명 없이 그냥 한번 문제를 바로 한번 풀어봅시다. 첫 번째 문제는 1번을 보게 되면 봐. <laughs> 2x 플러스 y의 마이너스 4 더하기 3x 마이너스 2y의 플러스 3. 아니, 계산하래. 그럼 괄호를 풀면 되잖아. 근데 이 앞에가 플러스니까 그냥 풀면 되지. 2x 플러스 y 마이너스 4. 여기 괄호 풀어, 그냥 풀면 되지. 3x 마이너스 2y 플러스 3. 동류항끼리 계산하면 되는데 2x, 3x. 계수 가면 5x. 플러스 y, 마이너스 y. 두 개 계산하면 마이너스 y. 마이너스 4 플러스 3. 마이너스 1입니다. 장난치는 거지 뭐. 그지? 두 번째 문제는 마이너스 5x에 더하기 2y에 플러스 2고요. 마이너스에 마이너스 x에 플러스 6y에 마이너스 7입니다. 라고 얘기하게 되면 여기 앞에 플러스 있으니까 그냥 풀면 되잖아. 마이너스 5x에 플러스 2y에 플러스 2고요. 마이너스가 있을 때는 주의해야 되지. 괄호 안에 있는 것들이 부호가 다 반대로 바뀌잖아. 마이너스 마이너스 곱하면 플러스니까 플러스 x 이렇게 곱하면 마이너스 6y. 여러분 실수하지 말아야 돼. 이렇게 하면 플러스 7입니다. 그렇게 계산하면 되지 뭐. 마이너스 5x 플러스 x 마이너스 4x. 그지? 플러스 2y 마이너스 4y 마이너스 6y 마이너스 4y. 그 다음에 플러스 2 플러스 7 플러스 9입니다. 계산하는 건 뭐 어렵지 않지, 그지? 세 번째 문제는 2분의 1x의 마이너스 y에 마이너스에 4분의 3x에 플러스 2분의 3y입니다. 그러면 괄호 풀면 되지 뭐. 앞에 거는 플러스니까 2분의 1x 마이너스 y. 그 다음에 뒤에 건 어때야 돼? 부호가 바뀌니까 마이너스 4분의 3x에 마이너스 2분의 3y지, 그지? 그러면 우선은 통분해야겠네. 암산하자. 4분의 2, 4분의 3, 빼기니까 마이너스 4분의 1x. 그 다음에 요거는 2분의 2, 2분의 3, 마이너스니까 마이너스 2분의 5y입니다. 이렇게 답을 써도 되고, 전체를 다 통분해야 되지. 4분의 라고 얘기해놓고 요거 마이너스 x. 그 다음에 요거 10이지 10. 마이너스 10y요. 이렇게 답을 써도 됩니다. 어떤 걸 써도 상관없다. 쉽지? 그 다음에 2번 문제를 보게 되면 2차식이야, 2차식. 2차식이라고 뭐 다를 거 있나? 2번에 1번 봐. 2a제곱에 마이너스 3a에 플러스 2에 뭐 더하기 마이너스 a제곱에 플러스 4a에 마이너스 3입니다. 라고 돼 있잖아. 아이, 그럼 괄호 풀면 되지, 그지? 맨날 하는 거. 2a제곱에 마이너스 3a에 플러스 2에 플러스 마이너스 마이너스 그냥 마이너스 a제곱에 플러스 4a에 마이너스 3입니다. 그럼 2a제곱 마이너스 a제곱 a제곱, 그지? 마이너스 3a 플러스 4a 플러스 a, 그 다음에 플러스 2 마이너스 3 마이너스 1. 장난치지, 그지? 2차식이라고 다를 게 없잖아. 동류항끼리 정리하면 되는데. 3x제곱에 마이너스 4x에 플러스 1 마이너스에 마이너스 4x제곱에 플러스 x에 마이너스 5 라고 얘기하게 되면 괄호 풀면 되지? 우리 이제 이번에 암산 한번 해볼까? 이렇게 3x제곱, 그 다음에 괄호 플러스니까 플러스, 어이구, 그럼 7x제곱, 그 다음에 마이너스 4x, 요거는 마이너스 x, 마이너스 5x, 그 다음에 플러스 1 플러스 5, 그러면 플러스 6입니다. 이렇게 되는 거지, 그지? 괄호 풀 때 마이너스만 있으면 조심하면 되겠지. 세 번째 거는 분수식이네. 2분의 1 y의 제곱에 마이너스 y의 플러스 1이고, 그 다음에 마이너스에 마이너스 4분의 1 y제곱에 플러스 3분의 2y에 마이너스 3이야. 그러면 이것도 또 암산 봐. 요거 2분의 1 y제곱, 여기에선 플러스 4분의 1 y제곱이잖아. 그러면은 4분의 2니까 얼마? 4분의 3y제곱. 그 다음에 여긴 마이너스 y고 여기는 마이너스 3분의 2y잖아. 그럼 얘는 3분의 3이잖아. 그럼 마이너스니까 마이너스 얼마? 3분의 5y고, 그 다음에 플러스 1 플러스 3 플러스 4입니다. 이렇게 얘기하면 되겠지. 됐지? <laughs> 그 다음에 <clears throat> 세 번째 문제가 엄청 길다. 그지? 세 번째 문제는 중학교 1학년 때 여러분들 괄호 푸는 거 어려워했잖아. 그지? 괄호 푸는 거 어려워했던 문제인데 4a에 마이너스에 2a에 마이너스 3b에 마이너스에 중괄호에 마이너스 a에 마이너스 2b에 더하기 괄호 해놓고 3a 마이너스 5b 표시해놓고 괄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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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돼 있다. <laughs> 하나씩 하나씩 해야지 뭐. 얘는 정리되니? 정리 안 되잖아. 그럼 괄호 풀면 되지. 여기서 정리하자. 이렇게 a에 마이너스 2b에 플러스 3a에 마이너스 5b입니다. 정리가 되고 나면 여기서 정리가 또 되네. 그럼 이거 정리하면 요거 a하고 하니까 계산하니까 괄호 쳐놓고 요건 4a에 마이너스에 7b입니다. 이렇게 정리가 되는 거야. 정리해놓고 는 해놓은 다음에 어떻게 하냐면 4a 마이너스에 2a에 마이너스 3b에 괄호 열고 4a 마이너스 7b입니다. 이렇게 닫는 거지. 괄호를. 그 다음에 이거 계산이 안 되니까 괄호를 또 풀어야 되잖아. 그럼 이만큼 중괄호 대괄호 있는 데까지 보는 거지. 그러면 2a에 마이너스 3b에 마이너스 4a에 플러스 7b입니다. 괄호를 탁 쳐주고 다시 한번 정리하면 요거 계산하면 마이너스 2a에 마이 플러스 4b입니다. 괄호를 딱 쳐준 상태야. 이제 다 끝났잖아. 그럼 한 번 더 하면 되겠지. 4a에 마이너스 2a에 플러스 4b입니다. 라고 표시해놓고 계산 안 되니까 괄호를 풀고 나면 4a 플러스 2a 마이너스 4b. 그래서 답은 얼마? 6a 마이너스 4b입니다. 라고 얘기할 수 있어야 된다는 거지. 됐지? 요것이 첫 번째 식이야. <clears throat> 두 번째 거 또 보게 되면 이제 2차식이 하나 들어가 있는 건데 2차식 들어가도 똑같지 뭐. 두 번째 문제는 8x의 제곱에 마이너스에 3x에 마이너스 2에 마이너스 중괄호 5x에 5 마이너스 3x에 마이너스에 어이 문제 길다. 8x 제곱에 마이너스 4x에 여기를 좀 지워야겠구나. 여기 어떻게 선생님 푸는지 알겠지? 4x에 마이너스 1에 더하기 2x에 중괄호 치고 대괄호 치고 맞지? 요렇게 문제 풀어. 오, 됐다 복잡해. 그지? 됐다 복잡해. 그런데 안에 거를 먼저 정리하는 거야. 이건 정리 안 되잖아. 소괄호가. 그럼 중괄호까지만 정리해. 5 마이너스 3x에 마이너스 8x 제곱에 플러스 4x에 플러스 1. 마이너스일 때 조심하라 그랬어. 플러스 2x요. 이렇게 정리하는 거지. 그러니까 차근차근 정리한다고 하면 내림차순으로 정리하자. 없으니까 x제곱 마이너스 8x제곱에 차수가 높은 것부터 정리하는 걸 내림차순이라고 그런다. 마이너스 3x 플러스 4x. 그럼 플러스 x 플러스 2x 플러스 얼마? 3x. 그 다음에 숫자는 5하고 1이 있으니까 더하기 6 이렇게 됐잖아. 그러면 <laughs> 중괄호까지 지금 선생님이 다 정리한 거야. 그지? 그럼 이제 대괄호까지 정리하자고. 는 적어놓고 8x제곱에 마이너스에 3x에 마이너스 2에 가로 쳐놓고 마이너스 8x의 제곱에 플러스 3x에 플러스 6까지 적어놓고 대괄호를 탁 치면 되겠지. 그지? 그런 다음에 대괄호를 정리하자. 그러면 3x에 마이너스 2에 플러스 8x의 제곱에 마이너스 3x에 마이너스 6입니다. 대괄호를 딱 정리하자. 그럼 대괄호 정리하면 다시 8x제곱에 x 정리하면 요거하고 요거 사라지네. 그 다음에 요거 정리하면 마이너스 8이네. 그지? 그럼 대괄호까지 정리가 다 된 거야. 그러면 다시 등호 쳐주고 8x제곱에 마이너스 가로 쳐주고 8x제곱에 마이너스 8 대괄호 딱 쳐주니까 8x제곱 마이너스 8x제곱 가로 풀면 없어지잖아. 그지? 플러스 8입니다. 라고 얘기할 수 있다. 문제는 무지 복잡한데, 그지? 이렇게 등호를 쳐가면서 여러분들이 하나씩 정리하면 실수 없이 문제를 풀 수 있을 거야. 그 다음에 네 번째 마지막 문제지. 덧셈에서 <clears throat> 어떤 식에서 2x제곱 플러스 3x 마이너스 2를 더해야 할 것을 잘못해서 뺐더니, 그러니까 어떤 식에서 어떤 식인지 나도 몰라. 그지? 더해야 할 것을 뺐대. 그럼 빼는데 다항식이기 때문에 가로를 쳐줘야 돼. 요렇게 마이너스 2를 뺐대. 그랬더니 3x제곱에 플러스 4x에 마이너스 2가 되었다 라고 돼 있어. 그럼 이제 이때 바르게 계산한 식을 구하라고 되어 있거든. 그러면 네모는 우리 그냥 구하면 되잖아. 그러면 이렇게 해놓고 마이너스 3x제곱에 플러스 4x에 마이너스 2라고 얘기하는 거 더하기 전체가 다 넘어가니까 2x제곱에 플러스 3x에 마이너스 2입니다. 암산하게 되면 플러스 마이너스 하면 마이너스 x제곱, 그 다음에 플러스 플러스 하니까 플러스 7x 마이너스 플러스 마이너스 4 이거잖아. 그러니까 네모라는 식 또는 a라는 식이 이렇게 나오잖아. 그런 다음에 그 식을 바르게 계산하시오야. 그러면 이거지. 마이너스 x제곱 더하기 7x 더하기 마이너스 4라고 얘기하는 것에 빼지 않고 더하면 되잖아. 2x제곱에 플러스 3x에 마이너스 2입니다. 계산하래. x제곱. 암산하는 거야. 빨리빨리. 10x, 그지? 10x. 이렇게 계산하면 마이너스 6입니다. 이렇게 단순하게 계산할 수 있다라는 거지. 별로 어렵지 않지, 그지? 여러분들이 그냥 1학년 때 배웠던 것들을 조금만 활용할 줄만 알면 문제가 그리 어렵지 않게 풀 수가 있습니다. 연습 충분히 하시는 거 잊지 마시고 최선을 다하시기 바랍니다.